안녕하세요. 손주부예요. 제가 운전을 시작하게 됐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가봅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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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보시면 저는 아직까지 맨발로 운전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악셀, 브레이크, 악셀. 까먹으면 안 돼요. 브레이크, 악셀. 왜냐면 굽이 너무 높아요. 운전하기에. 이만한 굽이라서 맨발로 운전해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짠! 두 번 만에 선 안에 잘 들어왔어요. 주차는 너무 어려워요. 옆에 차가 없어서 한 칸 띄어져 있는 차거든요. 차가 없어서 될 수 있었지 차가 있었으면은 박았을 거예요. 주차 연습을 한 번만 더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 두 개 옆에, 두 자리 옆에 대볼게요. 자, 이번에 주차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실패. 선이 너무 넓었어요. 이번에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항상 운전하기 전엔 이렇게 심호흡을 해야 돼, 심호흡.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가야 하는 곳이에요. 그럼 안녕.
다음엔 좀 더 나은 주차 실력과 운전 실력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끝.